네, 이번에 공개된 문건 중에 파일명에 직접적으로 조선일보가 명기된 건 문건이 모두 9개입니다.
예.
네, 앞서 6월에 문건 공개 당시에 제목만 공개됐던 파일들이 이제 비실명화 작업을 거친 다음에 이번에 그 실체가 모두 드러난 건데요. 이제 가장 논란이 된 문건은 2015년 4월 25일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 조선일보를 통한 상고법원 홍보 전략 이 문건인데요. 문건 내용을 보면 조선일보의 상고법원 관련 광고 등 게재하면서 광고비의 설문조사 실시 대금을 포함하여 지급하는 방안 등을 검토한다. 그래서 9억 9,900만 원 편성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이게 좀 얼마나 황당한 내용이냐면 상고법원 관련해서 설문조사를 하는데 이 설문조사 비용을 상고법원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대법원에서 뒤에서 광고비라는 이름으로 대겠다 이런 계획을 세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법원 행정처에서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했다는 거니까 조선일보와 이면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사를 청부했다는 건데요. 법원이 언론을 상대로 기사를 청부하면서 다른 문건에 보면은 이게 뭐야, 국민들로부터 가장 신뢰받는 최고의 언론사가 조선일보이기 때문에 여기하고 같이 협력해서 목표를 이뤄야 된다, 뭐 이런 생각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칼럼 같은 것도 왜 대필 다 해주고서 서울대 총장 지내시고 이런 분들 이름으로 발표시키고 이랬잖아요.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이 거래라고 하는 것이 어디까지 이루어진 것인가 끝도 없더라고요.
네. 아니, 어떻게들 보셨어요? 교수님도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예를 들면 뭐 연구 용역이라든가 이런 식의 것이었다면 뭐 그 자체는 큰 문제가 아닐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기사를 써줄 것을 기대하고 그 기사 핵심 내용인 그 국민에 대한 여론의 조사를 이제 실제로는 맡기고 그다음에 그 비용을 이제 광고비의 형태로 섞어가지고 이른바 이제 그 섞어서 물태구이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해서 집행하도록 만든다라고 하는 건 단계적으로 그 비정상적인 절차들이 그대로 쫙 농축되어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면 볼 수 있죠.
어디서 이런 걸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법원이 참.
이례적인 거죠? 거겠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판사분들이.
그럼요. 예, 사실 진짜 상상도 못했죠. 이거는 정말 어디서 배웠는지 궁금해요, 제가.
보면은 대단히 구체적입니다. 좌담의 참석자를 이제 물색하는 과정, 논의 내용을 정하는 과정, 기사가 나갈 적당한 시기들을 잡는 과정, 그다음에 심지어는 설문을 구성하는 안을 가지고 있다거나 조사의 목적 같은 것들을 정하는 방식들, 이런 거는 뭐 우리가 짐작컨대는 여론 조작을 상당히 의도했다라고까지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죠.
네.